공포의 롤러코스터 이. 우와, 이거 장난이 아닌데? 버블캣! 당장 그만둬!
호호, 이 목소리는? 아하, 네가 갤럭시 웨폰 사 호의 주인이냐?
어린이날 이런 짓을 하다니 부끄럽지도 않냐?
어린이날이 대체 뭔데 그러냐? 어린이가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버블캣! 어린이를 무시하지 말라고!
시끄럽다! 이거나 받아라!
그렇다면 출동이다, 또봇!
레오카이저 라이언 피스트!
실버호크 윈드 실드!
마지막 하나는 내가 처리하지. 캡틴 잭 호크건!
이 녀석들!
너무 약한데 힘 좀 써봐.
역시 멍청한 길고양이.
그럼 이건 어떠냐?
모두 흩어져!
물은 싫은데. 아, 가까스로 피했네. 다 젖었잖아.
아, 이럴 줄 알았다니까. 난 물이 정말 싫어.
한 방에 끝내주지. 튀어! 캡틴 잭 워터 블래스터! 어? 아! 아, 아이고 코야. 난 코가 약한데. 고! 윈드 실드! 이렇게 해선 끝이 안 날 것 같다.
뭐? 그럼 어떡하지?
답은 언제나 있다.
으아! 우와, 굉장한데!
문제 해결! 이건 계산에 없던 건데.
레오카이저, 캡틴 잭!
야, 저 길고양이가 우리 약점을 눈치챈 것 같아.
뭐? 약점?
<laughs> 그렇다. 내가 모를 줄 알았냐? 물을 싫어하는 사자 레오카이저, 민감한 상어코를 가진 캡틴 잭, 예상 못한 변수에는 속수무책인 실버호크. 그게 너희들이다냥.
실버호크, 당장 방어막을 작동시키자!
그건 소용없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길 확률은 제로다.
아, 아, 그럼 다른 또봇을 불러! 우릴 도와줄 수 있는 새로운 또봇을!
아무 때나 부를 수 있는 게 아니야. 네가 워치를 업그레이드해야 가능한 일이다.
그렇다면 게임은 끝났다냥. 자, 잘 가라냥. <laughs> 나의 완벽한 승리다냥.
자, 이쪽으로 피하십시오.
아, 부엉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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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줘!
지구인들은 항복하라! 지구인들은 항복하라!
그만둬, 버블캣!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내가 원하는 거? 그야 당연히 네가 가진 갤럭시 웨폰 사 호다냥.
갤럭시 웨폰 사 호? 혹시 이 워치를 말하는 건가?
그걸 내게 넘겨라냥.
야, 안 돼! 절대 주면 안 돼!
필승! 어서 여기서 도망쳐라!
과연 그럴 수 있을까냥?
아, 보리야! 바다야!
열세 동안 갤럭시 웨폰 사 호를 넘기지 않으면 저 큐브를 우주 밖으로 날려보내겠다냥.
못된 길고양이.
십, 구,
자, 아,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줘!
거절한다냥. 칠, 육, 오, 사.
아, 그래, 알았어! 줄게, 준다고! 미안해, 또봇. 갤럭시 웨폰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을 구하는 게 먼저야.
그런 문제가 아니야!
워치를 넘긴다는 건 네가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린다는 뜻이다.
뭐? 내가 사라져? 어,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사라진다니 무서운가? 너도 다른 사람들보다 네 목숨이 더 소중한가 보지?
아니야! 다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거야!
<laughs> 니까짓 게? 너한테 또봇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에.
그래, 맞아. 내 약점은 또봇 없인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야. 하지만 우리한텐 약점만 있는 게 아니거든!
뭐?
버블캣, 넌 우리에 대해 모르는 부분이 있어!
몇 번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싸워야 한다는 것! 이건 실버호크가 내게 가르쳐줬다고! 어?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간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 이건 레오카이저가 가르쳐준 거지! 그리고 서로를 믿는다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것! 이건 캡틴 잭이 가르쳐준 거야! 그걸 몰랐다는 것! 그게 바로 버블캣! 네 약점이야!
뭐, 뭐?
레오카이저, 캡틴 잭, 실버호크! 언제까지 누워있을래? 어서 일어나! 이런 녀석한테 지구를 내줄 순 없어!
그렇냐? 나 살짝 감동?
요호! 역시 해적의 자질이 충분해! 과연 워치가 선택한 자.
하, 싸움에서 진 것들이 이분 아직 살아있다 이거냐?
지긴 누가 졌대? 또봇은 절대 지지 않아! 체! 또봇 V Extension!
또 새로운 미래가 활짝 펼쳐지면 우리는 지구의 히어로. 찾아내자 우리 지구 또봇이 함께라면 우리 절대 그 누구도 막아낼 수 없어. V V V V victory 슈퍼파워 또봇 V 지구의 평화를 지켜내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V V V V victory 우주 최강 또봇 V 정의로 뭉친 우주전사 우리는 최강 히어로.
Extension!
아!
이건 뭐다냐?
저 지구인 꼬마가 워치의 레벨을 업그레이드한 것 같습니다.
뭐, 뭐냐? 너 그 사이에 무슨 짓을 한 거냐?
또봇! 버블캣한테 진정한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좋다! 간다! 하! 차! 야! 하! 차! 마지막 한 방이다! 폴레인저 애니멀 크래쉬!
으아! 다음번에는 절대 지지
이겼다! 휴, 이번엔 정말 아슬아슬했어.
음,
고마워, 또봇. 다 너희들 덕분이야.
이 승리는 우리가 아니라 필승 네가 이끌어낸 거다.
다시 봤다, 필승. 넌 우주 최강이야.
아니, 우주 최강이다.
<laughs> 무슨, 다 너희들이 함께 해준 덕분인걸. 어, 어. 그나저나 놀이공원이 엉망이 돼서 어떡하지? 어린이날을 제대로 망쳤어.
<laughs> 걱정 마라, 필승. 너한텐 우리들이 있잖아. 친구를 한번 믿어보라고. 음, 치!
우와, 우와, 굉장하다! <laughs>
이제 놀이공원은 안전하다. 우리 또봇이 지켜줄 테니 마음껏 놀도록.